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9장 1절에서 10절, 신약성경 361쪽입니다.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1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아멘. 히브리서는 예수는 누구인가?
이 질문에 답한 거예요. 그러면서 앞부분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예수를 이야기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8장, 7장, 8장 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귀한 직분으로 얘기하는 대제사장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님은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이 대제사장보다 더 높은 하늘에 속한 제사장이다. 자, 그러면 대제사장 얘기를 했으니까 오늘 9장에서는 대제사장이 하는 일 중에 가장 큰 일이 뭐예요? 하나님께 제사 또는 예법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과거는 제사라고 했는데 개역 개정편에는 예법이라고 얘기했어요. 예법에 따라 하나님께 예배드리, 오늘날로 얘기하면 경배드린 거예요. 이 제사에 비추어서 오늘 예수님이 하신 일을 설명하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을, 그래서 이 대제사장이 한 일은 뭐냐? 지성소에, 성소에 들어가서 1년에 한 번씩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 앞에 용서받고 말씀 선포야. 용서받은 후에 언약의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이게 제사장의 역할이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지난주에 더 큰 언약을 세우신 분이다 그랬어요. 이제 제사장은 뭐에 따라 예법을, 제사를 지내요? 예법, 율법을 따라 제사를 지내. 그런데 이것보다 더 큰 게 뭐냐? 이제 오늘부터 그래서 이 성소는 하나님이 임재한 거룩한 곳이야. 그래서 그 거룩한 곳으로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데, 구약은 이 거룩한 곳으로 들어가는 게 여러 가지 절차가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는 예수님은 단번에 더 큰 언약 예수를 믿으면 거룩한 곳으로 우리를 들어갈 수 있게 만들었다 하는 겁니다. 첫 번째 언약에도 예배의 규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그랬어요. 1절은 새 언약을 염두에 두면서 첫 언약 아래 드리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법, 저걸 제의 이렇게 설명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섬기는 제의는 뭐냐면 섬기는 예법인데 제사장의 직무에 관련된 규칙을 가리킨다. 모든 제의적 섬김은 율법이 규정한 규칙을 따라 이루어져야 된다.
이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이 정한 방식대로 드려야 한다는 원리를 내포한다. 또한 첫 언약 예배는 성소에서 이루어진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소와 성소를 우리가 성소에 속한 것, 성소는 지성소와 성소를 나누는데 그곳에 하나님이 있는 곳, 그래서 그곳에 가는 모든 것도 예법, 율법의 절차를 따라 가고 있다. 첫 번째 언약은 유대인 예법, 구약의 예법, 율법, 이것을 설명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한 장막을 지었는데 곧 첫째 칸에 해당하는 장막입니다. 그 안에는 촛대와 상이 있고 빵을 차려놓았으니 이것을 성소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둘째 휘장에는 지성소라고 하는 장막이 있었습니다. 거기에는 금으로 만든 분향제단과 온통 금으로 입힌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는 만나를 담은 금향아리와 싹이 난 아론의 지팡이와 언약을 새긴 두 돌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궤 위에는 영광에 빛나는 그룹들이 있어서 속죄판을 그 날개로 내리 덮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이것을 자세히 말할 때가 아닙니다. 그랬습니다. 이거 쭉 읽은 것을 성막에 비교해서 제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성막이 있습니다. 성막이 이것을 둘른 것이 우리는 보통 성막뜰이라고 그래요. 번제단이 있고 물두멍이 있습니다. 물두멍과 번제단이 있다. 그런데 성막에 이제 안에 들어가면 이곳을 성소라고 그래요. 성소라고 그러는데 금촛대가 있고 떡상이 있고 분향단이 있다. 그리고 이것이 그룹입니다. 그룹인데 뭐냐면 천사의 모양을 여러 가지 실로 짜놓은 덮개예요. 그래서 이 내부분 여기 지성소가 있는데 지성소에는 법궤가 있고 여기 그룹으로 된 이 판을 뒤로 놨었다 하는 거죠. 이것은 덮어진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고 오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막에는 번제단, 물두멍, 여기 지성소에 성소에 떡상이 있고 분향단이 있고 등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안에 법궤가 있는데 이 법궤가 하나님이 여기에 임재했다고 믿는 곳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고 우주의 중심은 지구의 중심으로 이스라엘, 이스라엘 중심으로는 예루살렘, 예루살렘 중심으로는 성전, 성전의 중심으로는 지성소, 지성소의 중심은 법궤다. 그럼 이 법궤 안에는 뭐가 있었냐?
하나님의 돌판이 있고 망나 항아리가 있었고 그리고 옆에 싹난 지팡이가 있었다. 아까 우리가 쭉 읽은 것을 다 설명한 겁니다. 그래서 이 성막에 대한 설명 아까 그림 보면서 한 거고요. 그 다음에 8절부터는 제의 제도의 현재적 의미 그랬습니다. 장막. 이것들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서 첫째 칸 장막에는 제사장들이 언제나 들어가서 제사의식을 진행합니다. 집행합니다. 그러나 둘째 장막에는 대제사장만 1년에 한 번씩 들어가는데 그때는 반드시 자기 자신을 위하여 또 백성을 모르고 지은 죄를 사하기 위하여 바칠 피를 가지고 들어갑니다. 그랬습니다. 아까 대충 설명했고요. 이것에 대한 설명을 한 게 아까 6절 7절. 제사장들이 이곳에서 번제단을 하고 회개의 제물을 피를 흘린 것을 잡아서 번제단에서 하나님께 드려요. 그리고 제사장들이 여기를 들어가는데 여기가 성소고 여기가 지성소입니다. 그런데 이 지성소에 있는 떡상과 분향단과 등대를 켜놓고 여기서는 제사장과 대제사장들이 매일 들어가서 떡상을 갈기도 하고 등불을 향불을 켜기도 하고 그리고 분향단에 향을 피우기도 하는 거예요. 이게 그런데 여기 지성소에는 법궤가 있고 하나님이 있다고 하는 이 지성소에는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들어가. 언제 들어가느냐? 대속죄일이라고 하는 날 한 번만 들어가요. 그 대속죄일은 종교역으로 7월 10일 하루만 들어갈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달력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한 해를 시작하는 건 우리랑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제사장이 유대인의 달력으로 7월 10일 대속죄일에만 저 법궤가 있는 지성소에 들어간다. 근데 지성소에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날은 자기의 해를 회개하는 양을 잡아서 피를 묻히고 피로 속죄해달라고 하는 거죠. 가서 각 저후에 있는 지성소에 가면, 성소에 가면 각이 있어. 하나님이 임재하다는 그 사방에다가 회개의 피를 뿌리고 그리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가는 거야. 그래서 그 죄사함과 회개와 죄사함이 있어야만 지성소에서 하나님이 임재하는 것이고, 대제사장도 그 죄가 온전히 회개되지 않으면 저기서 죽었어요. 그 다음에 8절부터 이것은 첫째 칸 장막에 서 있는 동안에는 아직 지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드러나지 않음을 성령께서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 장막은 현 시대를 상징합니다. 그 장막의 제의에 따라 예물과 제사를 드리지만 그것이 의식과 집례자의 양심을 완전하게 해주지는 못합니다. 다만 먹는 것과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예식과 관련되시고 개혁 때까지 육체를 위하여 부과된 규칙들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제사장이 아까 그림 보여줬으니까 이렇게 그려보면 그래요. 여기 지성소는 1년에 한 번 들어가. 그런데 1년에 한 번 들어가는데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라 회개의 피, 속죄의 피를 가지고 가서 여기다가 뿌리면서 자기의 죄를 그런데 이것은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유대인의 여러 예법, 율법 뭐 같은 겁니다. 이 예법의 규칙에 따라 피를 뿌리기도 하고 쉽게 말하면 장막에 들어가기 전에 양을 잡는 방법, 소를 잡는 방법, 비둘기를 잡는 방법, 피를 뿌리는 방법까지 다 이 예법에 써놨어요. 그런데 이 예법대로 다 하지만 이것이 우리의 양심을 다 해결해 주지 못한다. 지난주에 이어서 예수님은 뭐냐? 구약시대는 법으로 우리가 살았지만 이제 예수 시대는 새로운 언약을 세웠는데 그 언약을 우리 마음속에 줬다. 그것은 우리 양심 위에 뒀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우리들은 오늘날 살아가면서 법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양심을 따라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그 양심을 움직여주는 건 뭐예요? 성령이에요. 성령이 우리를 어떻게 감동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움직이고 그 성령을 따라가서 살아야 돼. 그래서 그 성령을 따라 살 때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완전히 죄가 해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의 죄가 단번에 해결되고 우리는 성령을 따라 살면 영원한 구원을 이룬다. 이게 기본 결이에요. 그렇지만 오늘 이야기는 뭐냐면 아무리 구약의 예법을 따라 피를 흘리고 그것을 갖다가 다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했지만 우리의 양심의 문제, 우리의 회개의 문제까지는 해결해 주지 못했다. 그래서 이것은 육체를 위하여 부과된 규칙이다. 이 땅에 있는 동안 우리 육체를 회개하기 위해서 붙여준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규례는 하나님 앞에서는 크게 효용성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니들이 믿는 구약의 예법, 구약의 제의, 구약의 제사, 이것은 양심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기 때문에 인간을 온전히 구원하지 못한다. 그 이야기입니다.
8장부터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언약이 더 탁월하다 하는 것을 계속 이야기하면서 지난 8장 1절부터 9장 10절까지 오늘 말씀까지는 더 나은 언약에 기초한다. 그것은 어떤 옛적 일을 행함으로써 내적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의식적인 종교 생활을 멈추고 내적인 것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유대인들은 자기의 구원의 문제를 보이는 것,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예법, 자기들이 갖고 있는 성전과 성막에 있어서 거룩한 지성소를 향하는 것처럼 1년에 한 번씩 지성소에 가서 회개하면서 자기들은 구원받을 수 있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그것은 거룩한 곳이기 때문에 거룩한 곳에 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역사를 전체를 뒤집어 보면 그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역사 속에 이 육체적인 형식적인 제의와 예법을 가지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지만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룩하게 만들지 못했다. 그런데 이 거룩함의 제일 중요한 건 뭐냐? 우리의 마음이 중요한 거라는 거예요. 우리의 양심이 중요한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양심, 세상의 법, 제의를 가지고는 육체적인 문제는 해결할 수 있지만 우리가 사람이 온전한 건 영혼과 혼의 문제, 양심의 문제를 해결하려면 우리의 마음의 양심을 거룩하게 해야 우리가 온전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원받는다. 우리가 마음이 온전하게 거룩하게 되는 것은 예수를 믿고 성령 받아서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의 뜻을 따라 우리의 양심이 움직이고 우리 육체적인 행동이 움직여질 때 우리는 거룩한 사람이 되는 거고 성도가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됐을 때 우리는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은혜와 은총을 따라 저희들 이렇게 주님의 제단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니 우리들에게 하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서 우리의 삶이 복되고 아름다운 삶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우리의 양심이 성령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마음이 거룩하게 되어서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온전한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